후, 겨우 켰네. Yo, what's up?
Yo, what's up?
Yo, what's up? 오, 이것도 이렇게 돼?
어? 그렇게 할 수 있어?
오, 오, 섹시. 오, yes. 오! <laughs>
와, 저 진짜. 와, 그렇게 줌할 수 있었어?
안녕. 그니까. 나도 지금 알았어.
블링크 안녕.
안녕. 오늘 우리가 뭘 하고 왔죠?
유튜브 라이브.
왜 했죠?
우리 더쇼 홍보.
언제죠?
27. <laughs> Sorry.
December 27.
December 27.
<laughs> 오늘 진짜 많이 한 말이었어, 그거. December 27.
27. The show, guys.
Hi, Blinks. What are you doing?
Hi.
나는 힘들게 라이브를 켰다.
<laughs> 어디서 키는지 몰라.
한 몇 번 시도했지?
두세 번 시도했던 것 같아. We tried to go live about like three times.
맞아.
Yeah.
심지어 혼자 킨 줄 알고 말도 했어, 좀.
맞아. 혼자 막 시작한다 시작한다 하고 막 어 됐나? 어 안 됐다. <laughs> 이러고.
보여요? 막 <laughs> 안 보이고 있죠?
안 보임.
<laughs>
Sleeping.
잠시만요. 손톱이 되게 이쁘시네요. 왜죠?
비밀이에요.
<gasps> 설마 December 27과 관련이 있나요? <laughs>
<laughs> Maybe or maybe not. Wow.
Wow. 잠시만요. 뭔가 머리가 길어지신 것 같은데요? 혹시 December 27과 관련이 있나요?
Maybe or maybe not. <laughs>
진짜 알 수 없는 사람이네요.
No 스포.
저희는 지금 어디 가죠?
우리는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서 어디 가죠?
그리고 연습실.
연습실 왜 가죠? 혹시 December 27을 위해서인가요?
Maybe or maybe not. <laughs> 사실 우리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laughs>
<laughs> 냠냠냠.
냠냠냠. 냠냠냠. 다들 오늘 저희가 하신 거 보셨나요?
네.
오, 다들 많이 기대하고 계신가요?
네.
요즘 되게 마스크를 꼭 필수로 해야 되는 이 시기에 다들 조심하시고.
맞아요. Stay safe, everyone.
맞아. 오.
Don't forget to bring your mask with you all the time.
오. 무슨 안내 방송 같아.
One. <laughs> Don't forget to wash your hand.
Don't forget your. <laughs> 오.
<laughs> 맞아요. 집 도착하면 마스크 버리고 손 바로 씻고.
맞습니다. 나는 근데 가끔 마스크를 버리기가 아까워서 한 번 더 쓰고 싶어.
안 돼요.
왜죠?
그거는 나갔다 왔으면은 한 번 쓰는 거면은 그냥 끝이에요.
응.
You have to 버려.
근데 내가 마스크를 가끔 그래서 이거 버려야 되나 하고 보는데 깨끗한 거야. 그래서
아니야, 언니 그거 눈에 안 보인 그런 미세 like the germ?
미세먼지?
Yeah.
미세균.
Yeah.
미세균.
저 그것 때문에 공기
응. 공기청정기. 응.
그것도 시켰어요. 방에다 두고 거실에도 뒀습니다.
대박. 대박, 대박.
이 빛이 약간 되게 미래적인 사람처럼 이렇게
맞아, 지금 너 멋있어. 화보 같아. 오, 알 수 없는 여성. 오, 아, Who are you? 어,
<laughs> 진짜 웃겨. 이쪽으로 와야지. 이쪽이 더 낫다.
나는 내 입 봐.
<laughs> 진짜 웃겨. 이렇게 가는.
마스크 쓴 사람 같아. 됐다. 마스크 쓰니까 좀 낫다.
아니, 그 부분만 타는 사람 같아. 지금. <laughs> 이쪽만 타는 사람 같아. 마스크 써.
어, 머리가 아주 이쁘신데요?
감사합니다.
역시, 난 너의 긴 머리가 좋아.
언니 너무했어요. 제가 머리 뭐지?
붙인 날.
붙이고 붙인 날 왔는데 언니가.
아니지. 똑바로 말해. 내가 한 말 모두 해봐. 내가 너무했어?
언니가, 이뻐. 인형 같아.
아, 맞아. 오늘 진짜 예쁘다. 너 오늘 진짜 인형 같아.
진짜 이쁘다. 그래서 제가 그 전에는 how about 전에? And she said, 그때는 사람 같았고 <laughs> 지금은 이뻐. 인형 같아.
그래도 사람이잖아. <laughs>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냥 그때도 이뻐. 보통 그때도 이뻐. 근데 지금도 이뻐. 심지어 이뻐.
그때는 이쁜 사람, 지금은 이쁜 인형.
오. Thank you.
어떻게 하신 거죠? 비결이 뭐예요? 어떻게 인형이 되셨나요?
<clears throat>
혹시 December 27을 위해서인가요?
Maybe or maybe not.
<laughs> 어허!
<laughs>
뭐야! 어! 은경 언니가 이걸 보고 있을 수도 있어. 보고 있나?
근데 <laughs> 너무
<laughs> 아! 영업 비밀을.
어떡해.
<laughs> Maybe.
Or maybe not.
Yes.
Yeah.
저희가 지금 December 27을 위해, 더 쇼를 위해서 항상 연습을 하고, 찍어서 보고, 또 연습하고, 녹음하고, 찍어서 보고, <laughs> 피팅하고, 저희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다들 기대해 주세요.
네. 네. 맞아요. 네, 조금만 참아주세요. December 27th.
응, 맞아.
Got you. Yeah.
좀만 참아달라고.
<laughs> 달라요.
그럼.
오랜만이다, 이 말투.
좀만 참아달라고. 왜냐면은 허니퍼니 거니까.
네.
<laughs>
근데 허니퍼니 너무 재밌어. 나 이제부터 해시태그 허니퍼니 할 거야. 어때?
기대할게. 그거 줘. 뭐지? 저작권료.
아, to 지수? To 지수 and Lisa. Thank you.
리사는 갑자기 왜 꼈지?
아, 반땡이 하자, 반땡이.
<laughs> 잠깐만.
반땡이.
잠깐만요. <laughs> 반땡?
<laughs> 반반, you know?
I know.
Share.
I don't want to.
Share, okay? Yo! You already rich. Come on.
I don't want.
Share.
띠요.
와, 오늘 눈 화장 되게 이쁘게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이나쌤 고생하셨습니다.
이나쌤, 고생하셨습니다. 아, 으아.
으아, 배고파. 크로플 먹고 싶어.
나도. 크로플이 뭐야?
크로플!
크로플이 뭔데?
와플인데 크로아상으로 만드는 크로플. You know what I'm saying?
왜 나한테는 안 알려줬어?
Like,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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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laughs> 상처. 그렇게 맛있고 먹고 싶어 하면서 나는 아예 정체도 몰랐다, 그거에.
You don't know 크로플?
I don't know.
요새 인기예요.
역시 인싸.
It's so popular these days, 크로플.
역시 인싸. 항상 놓치지 않는구나.
Yeah.
얼른 나도 챙겨줘. 나도 놓치고 싶지 않아.
그거 품절, 이거 줄 서서 사야 돼.
진짜? 그 정도라고?
Yeah.
근데 난 왜 몰랐지?
언니 관심을 안 가져서 그래. 나 맨날 먹었어.
크로플? 나도 먹는다. 기다려.
기다려.
아, 내 케이스 진짜 마음에 들어서 자랑하고 싶은데. 이걸로 할 수 있나? 오! 어때? 귀여워요? 치우라고 써있어. 좋아, 마음에 들어.
와, 재밌다, 이거.
치우. 뭐야 이게. 안녕.
나 보여.
거울 셀카지. 찰칵 찰칵. 뭐야? <laughs> 잠깐만. 오, 오, 오! 좋아, 좋아. 찰칵, 찰칵, 찰칵. 아, 이 카메라 했으면 지금 내가 찍고, 블링크가 캡처하고 있을 거야. 찰칵.
눈 부셔, 잠깐만.
아, 그 빛이 포인트였는데.
<laughs> 눈 부셨어. 배고파.
아이고. 어쨌든, 저희는 이만 이제 가보겠습니다. 블링크.
블링크.
인스타 라이브는 어렵기에 댓글은 하나도 안 보고 우리끼리만 얘기했다.
아니면 우리 댓글 좀 보자. 댓글 보고.
그래? 어디? Wow.
Wow.
어?
Super ring.
스터링.
So pretty.
웃으면서 우는 이모티콘. 손!
손.
안녕. Bye를 이미 하고 있어.
벌써?
Love you guys. Love you both.
Love you both.
Thank you. Me too.
Oh, wow.
하트.
하트, 하트. 사나올? 사나올!
그게 뭐야?
우리 그 토코페디아에서 사나올 했잖아요.
뭐지?
아닌가? 사나올? 사나올 블링. 아닌가? 어디였지? 나 사나올 어디서 했었어?
<laughs> 어디서 했어?
Best. Are you my best?
몰라. 그게 뭐야?
<laughs> 맞아, 나 이거 팬샵에서 했다, 팬샵. I did it on 팬샵, guys.
나 all best.
사나올 best.
Best.
진짜 웃겨.
<laughs> 아는 척.
치카.
치카?
치카가 가십이야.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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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는 양치지.
아니야, 가십이야.
아니지, 양치지.
It's a gossip. 치카 gossip. Okay, guys. Get ready for the show.
네, 저희는 또 더쇼를 위해 갑니다.
<laughs> 조금만 기다려줘요, 블링크.
맞아, 우리 곧 봐.
그리고 stay safe.
Stay safe, please.
꼭 마스크 끼고 다니고 손 잘 씻고.
꼭. 약속.
그리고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어제 밤에 막 영, 뭐, 영, 영, 뭐지?
맞아. 영하.
영하 3도였어요. 어제 진짜 추워가지고.
나도 진짜 추워서 계속 요즘 이러고 에치 이러고 있어.
맞아요. 꼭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밥도 잘 챙겨 먹어요.
맞아. Stay safe.
Bye guys.
Bye. We love you, Blinks.
안녕.